운명을 바꾸는 삼백육십오 일 오늘의 글입니다. 승리의 운은 필수다. 그런데 연습을 많이 할수록 운이 좋아진다. 게리 플레이어. 네, 여기 사진에 있습니다. 우리 골프계의 전설이시죠. 게리 플레이어. 네, 이야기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남아공 출신의 살아있는 골프 전설. 골프 역사에서 그랜드 슬램을 달성한 사람은 벤 호건, 진 사라센, 게리 플레이어, 잭 니클라우스, 타이거 우즈 다섯 명뿐이다. 다섯 명 중에 한 사람입니다. 네. 그랜드 슬램은요, 골프의 사 대 메이저 대회를 다 석권한 사람입니다. 예. 네, 마스터스, 유에스 오픈, 브리티시 오픈, 피지에이 투어. 예, 이 세 개를 다 우승한 사람이 다섯 명인데 그 중에 한 분이십니다. 키가 백육십팔 센티미터, 하지만 엄청난 연습과 체력 훈련으로 골프계의 별이 되었다. 그리고 여전히 최고령 섹시 골퍼로 활동하고 있다. 그의 힘은 오로지 연습과 훈련. 오늘도 꾸준하게 잘 쓰이겠습니다. 네, 이분이 가장 강조하신 게 연습입니다. 네, 연습. 네, 이 운이 돼야 되는데 운은 연습이 만든다라고 우리 게리 플레이 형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연습과 훈련이다. 네, 필사와 다짐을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이 이십삼 년 칠월 구일. 네, 필사를 해야죠. 네. 승리의 운은 필수. 연습을 많이 할수록 운이 좋아진다. 네, 필사를 했고요. 이제 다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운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각고의 노력과 연습이 쌓여 운이 만들어진다. 오로지 연습과 훈련이다. 오늘도 꾸준히 연습하며 잘 쓰이겠습니다. 네, 어, 다짐을 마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의 글을 같이 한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승리의 운은 필수다. 그런데 연습을 많이 할수록 운이 좋아진다. 게리 플레이어 형님의 말씀이셨습니다. 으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